방금 이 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지금 제가 자세히 봤는데요. 좀 둥근 스프링 통발이 아니고 둥근 모양의 납작한 통발이 바다에 투하되는 모습을 제가 지켜봤습니다. 흔히 뭐 꽃게도 잡고 또 반장게, 박하지게도 잡고 낙지도 들어오는 다양한 수산물을 잡아 올리는 통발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은 좀 한 사람이 작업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부부지간이나 또 두 사람이 손발이 맞아야지 한 사람은 운전을 하고 한 사람은 투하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 앞에 돌바위 섬 한번 보십시오. 일명 형제섬이라고 하고 옆에는 이름 모를 꼬마 나무섬이라고 하는데, 남해는 저 정도 크기의 무인도섬과 이렇게 형제섬 비슷하게 생긴 섬이 몇 군데 제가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저 이동면 병년 넘어서 이동면 쪽으로 거기에도 저런 형제섬이 거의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바람은 그래도 살랑살랑 불면서 이 봄철에는 이 바닷가는 해무현상, 이 연무현상으로 이렇게 좀 흐린 감이 보입니다. 날씨가 맑으면 저 건너편 쪽에도 자세히 보일 텐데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이제 이 방향은 창선도 중에서도 서대리 쪽에 들어가는데요. 서쪽 바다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저 건너편이 이제 동쪽에 동대리라는 곳이 있고 그 동대만이 있죠. 이제 이쪽으로 쭉 나가면 광천리, 신흥 어촌마을, 그 다음에 지족 해협이 나오면서 그쪽에 유명한 죽방염 멸치어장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지족다리를 건너 가지고 저쪽으로 가면 저 건너편 쪽에는 남해군 설천면 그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쪽에 이제 봄이 되면 벚꽃이 만개하는 왕지 벚꽃길도 열리고 남해대교와 노량대교가 저쪽 방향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쪽의 섬도 우리 미조면의 미조도 섬처럼 흡사하게 생겼고 너무나 멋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바다는 강폭의 바다면서도 좀 잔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폭풍주의보나 태풍 때는 거센 파도와 함께 장난이 아니겠습니다. 오늘 해사랑이 봄이 무르익어가는 봄바다에 나와서 조용한 어촌 마을 앞바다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앞에 형제섬과 꼬마 나무섬, 오늘 통발 작업하는 선박도 제가 영상에 담았고요. 시청자 여러분을 사랑하는 해사랑TV의 해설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해설합니다. 감사합니다.